네, 안녕하세요. 콩나물입니다. 어, 이 스파트필름은 저번 주 토요일 날 초콩이랑 같이 아파트 화단에서 주운 건데요. 어, 저번 주 토요일 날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많이 시들었고 이제 물 먹음이 많이 부족한 아이였죠. 그래서 이제 그때는 갖고 왔을 때는 푸르름이어서 어, 물만 많이 고팠지 괜찮을 줄 알았죠. 그런데 제가 항상 이제 주워와서 키워보면 어, 예상했던 거와 같이 이렇게 버려지고 버려진 아이들이 이렇게 상처가 많습니다. 상처가 많아요. 상처가 많고 처음에는 다 어, 새파랗게 보이고 어, 그러니까 초록빛으로 보이고 하지만 이 아이들이 다 이게 상처를 입었어요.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, 사람도 누군가에게 이게 상, 어, 버려짐을 당하거나 그 아픔을 당하면 이 상처가 생기자. 이건 이제 시간이 지나고 잘 보살핌을 받으면 어, 이 아이처럼 되죠. 윤기가 나고 파릇파릇. 이 아이는 어, 작년에 수순 아이예요. 이거는 스파트필름 이 아이는 작은 아이예요. 얘도 되게 작았던 아이인데 지금 음, 많이 이제 영양 뭐 특별히 준 거 없어요. 그냥 물만 제때 잘 맞춰서 주고, 얘가 물을 좋아하지만 엄청 좋아하고 그러진 않아요. 충분히 흙이 마르면 흙이 마르면 물을 이제 그때 듬뿍 주는 거지. 한번 줄 때 자주 주는 게 아니라 흙이 완전히 마르면 그때 듬뿍 주는 게 주의하셔야 돼요. 제가 이제 처음에 갖고 와서 이제 씻어서 하루 정도 지나고 저녁에 심었잖아요. 반나절 지나고 심었을 때에는 물을 좀 그래도 먹으면서 어 괜찮다 여러분들이 하셨죠. 심을 때 보여드렸잖아. 그죠? 그 이튿날 보니까 제가 잎이 다 덜 씻기고 잎이 그때도 좀 시들어져 있더라고요. 물꽂이를 했다가 이렇게 화분에 심으면 어 조금 물을 곱하는 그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럴 때 어, 흙에다가 물을 많이 주면 안 되거든요. 왜냐하면 어, 물꽂이를 했는 뿌리에다가 어, 물이 적셔져 있는 흙 같이 있으면 별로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했냐면 이걸 어, 잎에 흙이 좀 묻어 있었어요. 밑부분에. 그래서 그 해주고 어, 잎에만 물을 살짝 살짝 뿌려줬어요. 그랬더니 조금 파릇파릇하게 살아나서 지금은 이렇게 이제 다 누워있던 게 섰어요. 그죠? 제자리 힘을 주고 섰죠. 그 중간에 일주일 사이에 물을 한번 줬어요. 조금 마른 듯해서 물을 줬더니 이제 자기 자리를 딱 잡고 힘을 가졌죠. 힘을 가졌는데 보면 잎 끝이 다 이렇게 이제 말라 있는 거죠. 여러분들은 혹시 집에서 키우시다가 이렇게 잘 못 키우시는 분들 있죠. 그러면 뽑아서 다시 물꽂이를 하시고 깨끗하게 뿌리를 씻어 가지고 물꽂이를 하시고 충분히 물을 머금고 난 다음에 다시 새 흙에다가, 마른 흙에다가 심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좀 하루 정도 시간이 지나서 어, 잎에다가 물을 뿌려 주시고, 그러면 잎이 이제 생기가 돌면 한 이, 삼 일 있다가 다시 화분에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물이 많이 흐를 정도로가 아니라 그냥 한 반 정도 물을 머금을 수 있는, 음, 화분에 물을 머금을 수 있을 정도로만 물을 주면 어, 이렇게 이제 자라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충분한 수분을 가지게 되면 지금은 불투명한 초록 색깔이에요. 근데 계속 이제 이 아이가 떡잎, 이런 아이들은 누른 잎들은 나중에 다 제가 이제 또 잘라 줄 겁니다. 잘라줘야지 새 잎들이 빨리 나고 빨리 나고 빨리 나고 빨리 날 거예요. 그러면 이 모습보다는 좀 더 이쁜 모습으로 변신하겠죠. 제가 이제 곧 정리할 겁니다. 정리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 아이처럼, 음, 이 아이처럼 작년 가을에 주운 아이거든요. 이 아이처럼 이렇게 윤기가 반들반들하게 나는 아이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. 그러고 봤더니 저희 집에 스파트필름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네요. 주운 아이가. 어, 스파트필름, 아, 애기까지 한, 한, 한 뿌리라고 해야 되나? 애기까지 있으니까 다섯 종류가 있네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이 아이를 어, 예쁘게 이발을 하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습이 조금 변했나요? 제가 어, 뭐 좋은 솜씨는 아니지만 제가 이제 하던 대로 이렇게 대충 잘라줬어요. 지금 이렇게 한번 자르고 계속 이발을 며칠에 한 번씩 계속 해야 될 겁니다. 왜냐하면 이 아이가 밖에 버려졌을 때 잎이 얇은데 어, 상처를 많이 입었어요. 이렇게 팍 버려지고 바닥에 탁 던져지고 버려지고 했을 때 그, 그때 받은 상처들이 있기 때문에 그 상처가 다 이제 오래된 아이들은 어, 잘라내면 새 잎들이 다시 올라오거든요. 그 새 잎들이 올라오면은 이제 원래 그 아이의 모습을 갖추는 거예요. 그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주면 돼요. 자르다 보니까 그 꽃대도 있었어요. 꽃대도 있었는데 꽃도 제대로 피지도 못하고 갔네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조금 더 신경 쓰고 관심을 가지면, 그러니까 많은 관심은 필요 없어요. 이게 어느 정도 겉면이 봤을 때 흙이 겉면을 봤을 때 흙이 어, 말랐다 싶을 정도로 말랐다 싶을 정도의 물을 한 반 정도 채운다 생각하시고, 아니면 많이 굶겼다 생각하시면, 많이 처졌다 생각하시면 물을 흠뻑 주시면 그 물을 잘 먹고 자라요. 그래서 자주 주는 건 좋지 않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자주 주지 말고 한 번 줄 때 흠뻑 주는 게 화초한테는 더 유익하고 좋다. 왜냐하면 계속 그 물을 자기가 저장하고 있는 때 또 주고 또 주고 하면 어, 무름병이나 어, 병에 걸리기 쉬워요. 그래서 스파트필름은 이렇게 키우시는 게 좋더라. 제가 주워서 거의 다 대부분 스파트필름은 잘렸습니다. 생명, 생명력도 있지만 잘 안되면 잘 죽기도 하는 아이예요. 생명력이 있지만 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죽는 아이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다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콩나물이었습니다.